이걸 모르니까 열심히 식단을 하고도 살이 안 빠지는 겁니다. 제 채널에서 다른 영상 다 안 봐도 되니까 오늘 거는 꼭 보시길 바랄게요. 이 영상대로만 하면 굳이 식단을 안 하더라도 웬만하면 살이 잘 빠지는 몸이 될 겁니다. 적어도 이제 나 어제 치킨 먹었는데 살쪘겠지? 라는 생각은 안 하시게 될 거니까 오늘 거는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랄게요. 매일 먹방 찍고 운동 안 해도 날씬한 인플루언서들의 공통점 한 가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키토제닉 1타 강사 팀키토의 김윤겸입니다. 저는 저탄수 키토제닉 도시락 업체를 운영하고 있고요. 또 지난 2년간 키토제닉을 전문으로 코칭을 했던 트레이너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유튜브나 SNS 보다 보면 뭐 엄청난 대식가이면서 매일 먹방 찍고 근데 또 운동은 하나도 안 하면서 날씬한 몸을 유지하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죠. 뭐 예능 프로에 나오는 연예인들 보면은 맨날 맛집 쫓아다니고 하는데도 보면 하나도 살이 안 쪄 있잖아요. 뭐 아니 나는 하루만 치팅해도 다음날 체중계 올라가 보면은 1kg씩 쪄 있는데 도대체 쟤네는 비결이 뭐야? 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과식이나 폭식을 해도 살이 안 찌는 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공복 시간을 최대한 길게 유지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전날 저녁 8시에 치킨을 먹으면 다음날 12시까지 공복 시간을 유지하는 것이죠. 경우에 따라서 하루에 한 끼만 드시는 분들은 뭐 23시간까지도 공복 시간을 유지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공복 시간이 최소 16시간에서 길면 23시간까지 이어지겠죠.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간헐적 단식을 한다는 겁니다. 우리 몸에서 공복 시간을 16시간 이상 유지하다 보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지방 합성을 촉진하는 인슐린 수치가 떨어지고 이에 따라서 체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사용하는 시스템이 가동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16시간 이후부터는 체지방을 분해하는 호르몬인 글루카곤, 아드레날린, 노르아드레날린, 그리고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기 시작하는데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체지방이 분해되고 연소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제가 먹방 찍는 분들이랑 대화를 여러 번 하다 보면 먹방 찍는 그 한 끼만 딱 과하게 드시고 나머지 시간은 전부 다 공복을 유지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분들이 공복 시간을 16시간부터 23시간까지 유지한다고 했을 때 최소 7시간 이상 지방분해 호르몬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살이 잘 빠질 수밖에 없겠죠. 간혹 간헐적 단식이나 공복 시간을 길게 유지하는 걸 굶는 다이어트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사실 굶는 다이어트, 즉 절식 다이어트는 대사량이 떨어질 때까지 오랜 기간 동안 굶거나 저칼로리만 먹으면서 버티는 다이어트를 말하는데요. 우리가 제안하는, 즉 팀키토가 지금 말하고 있는 간헐적 단식은 그렇게 긴 공복 시간도 아니거니와 그냥 간단히 말하면 해 떠 있을 때만 먹고 해 지고 난 이후에는 먹지 않는 다이어트를 말하는 겁니다. 아침밥을 안 먹고 점심 저녁만 드시는 식습관을 유지하는 게 딱히 상식적으로 이상하진 않잖아요. 간헐적 단식에 대해 걱정하는 분들은 대부분 하루에 3끼를 다 챙겨 먹는 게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인데, 사실 이건 육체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농경사회일 때 밖에 나가서 하루 종일 농사를 지어야 하는 분들은 하루에 3끼를 먹으면서 에너지를 많이 충족하는 게 자연스러웠겠죠. 또한 마찬가지로 현대사회에서도 이 육체 활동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3끼를 챙겨 먹는 게 훨씬 더 에너지를 얻는데 유리하실 겁니다. 하루에 몇 시간 이상 운동하는 선수들 또는 아주 열성적인 생활체육인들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이런 분들은 에너지 소모가 많기 때문에 하루에 3끼를 먹는 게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물론 이런 분들 또한 공복 시간을 길게 유지하는 게 건강에 이로운 점도 매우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영상 뒷부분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그런 육체 활동이 많은 분들과 다르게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책상 위에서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에너지 소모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식사의 대부분을 설탕이나 조미료, 고칼로리의 식사를 하다 보니까 책상 위에서 시간을 대부분 보내는 분들이 영양 과잉 상태에 놓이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따라서 이런 분들은 평소에도 고혈당, 고인슐린 상태를 유지해서 체지방 분해가 전혀 활성화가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상 위에서 대부분을 보내는 현대인들은 최소 하루에 한 끼를 굶는, 즉 16시간 이상 공복 시간을 유지하는 간헐적 단식이 다이어트와 건강에 훨씬 좋은 것이죠. 실제로 우리 몸은 공복 시간을 24시간 이상 유지할 때 특정 시스템이 가동되는데요. 바로 오토파지, 즉 자가포식 작용이 시작됩니다. 이 자가포식은 공복 시간이 24시간 이상일 때 우리 몸이 스스로 고장난 또 오래된 세포들을 청소하는 작용을 말합니다. 이름에서 그 뜻을 자세히 알 수 있는데, 오토파지에서 오토는 스스로라는 의미이고요. 파지는 먹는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를 먹는 자가포식인 것이죠. 자가포식이 시작되면 수명이 끝난 우리 몸에 손상된 단백질들을 스스로 제거하기 시작하고요. 또 세포 안에 에너지 발전소라고 할 수 있는 이 미토콘드리아 중에서 고장난 미토콘드리아와 리보솜을 스스로 제거해서 청소하는 기능을 수행하기 시작합니다. 보통 이런 고장난 세포들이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단식은 곧 우리 몸이 스스로를 치유하는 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은 아까 말했듯이 육체 활동이 많은 분한테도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그런 분들도 이 노후된 세포는 가지고 있을 테니까요. 또한 오토파지, 즉 자가포식은 이 노화된 세포를 치유하기 때문에 노화 방지에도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오래된 컴퓨터가 고장나면 본체를 뜯어가지고 그 안에 고장난 부품을 교체하는 경우가 있죠.
오토파지는 정확히 이와 같은 작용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발명이냐면 2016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이 이 오토파지에서 수상이 됐습니다. 이 오토파지에 대해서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데이브 아스프리가 쓴 최강의 단식이라는 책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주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건강 지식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내용이 굉장히 길었는데 제가 간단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1번 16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하면 지방 분해 모드가 활성화된다. 2번 하루 3끼를 먹는 식습관은 육체활동이 많은 사람에게 적합하고 책상 위에서 대부분을 보내는 현대인들은 하루에 한두 끼만 먹어도 충분하다. 3번 영양 과잉인 현대인에게 24시간 이상의 단식이 좋을 수도 있다. 4번 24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하면 고장난 세포를 스스로 청소하는 오토파지, 즉 자가포식 작용이 활성화돼서 건강과 노화 방지에 아주 좋은 효과를 누릴 수 있다. 자, 여기까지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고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현대인들은 이미 영양과잉에 너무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삼시세끼, 그것도 고칼로리로 먹는 식습관을 오랜 기간 유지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16시간의 단식 시간을 유지하는 것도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초보자도 바로 성공할 수 있는 간헐적 단식 꿀팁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심야 공복 시간을 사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가장 땡기는 게 바로 야식 아니겠습니까? 간헐적 단식도 마찬가지로 이 야식을 안 먹는 게 가장 기본이고 또 가장 중요합니다. 밤에 음식을 먹는 행위 자체가 우리가 자는 동안 장 활동을 촉진시켜서 잠에 깊이 못 들게 만들기 때문이고 또 공복 시간을 유지하는 것을 한 방에 깨버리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여러분이 의지가 약한 편이라면 저녁을 굶어서 야식을 먹도록 유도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아침을 안 먹는 게 훨씬 나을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 몸의 생리적 주기 차원에서는 저녁을 안 먹는 게 훨씬 좋긴 하지만 의지가 약하거나 혹은 단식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저녁을 먹고 아침을 굶는 게 훨씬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아침을 굶고 점심 저녁을 8시간 동안 먹는 편입니다. 자, 두 번째 꿀팁은 바로 양질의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16시간을 넘어 오토파지 효과를 누리려면 24시간까지도 단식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려면은 공복 시간을 견디는 것에 익숙해야 됩니다. 이때 가장 좋은 게 바로 배고픔을 최대한 적게 느끼는 상태를 만드는 것이죠. 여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양질의 에너지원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아마 키토제닉이나 저탄고지를 좀 제대로 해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요. 고품질의 육류와 건강한 지방을 충분히 섭취한 경우에는 놀라우리만큼 식욕이 줄어드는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심지어 제가 코칭했던 분들 중에는 키토제닉을 제대로 하고 나서 하루에 한 끼만 먹어도 혹은 하루에 한 끼조차 안 먹어도 배가 안 고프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결국 간헐적 단식의 키포인트는 식욕을 통제하고 약간의 절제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양질의 음식을 먹어서 애초에 식욕을 불러일으키지 않는 것을 가장 추천합니다. 꿀팁 세 번째는 바로 소금을 충분히 먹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다뤘던 내용인데, 우리 몸은 실제로 몸에 에너지가 충분하더라도 나트륨, 비타민 이런 미량 영양소가 부족한 경우에도 배고픔 신호를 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트륨, 칼륨, 비타민이 부족할 때 우리는 더 강렬한 배고픔을 느끼게 마련이죠. 사실 이건 생존의 관점에서는 굉장히 효율적인 방식입니다. 배고픔을 최대한 높여서 뭐라도 먹게 만들어야 아까 말했던 미량 영양소도 함께 섭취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이 미네랄 중에서도 나트륨이 부족할 때 배고픔을 가장 크게 느끼기 때문에 단식을 한다거나 단식 이후에 식사 시간에 이 나트륨을 충분히 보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단식 중에 너무 배고프다면 식사가 아니라 그냥 소금을 한 꼬집 이렇게 먹어보세요. 아마 배고픔이 확 가라앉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근데 반대로 간헐적 단식 초보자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세 가지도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식사 시간에 먹고 싶은 걸 전부 다 먹는 건데요. 사실 이렇게 되면 간헐적 단식이 아니라 간헐적 폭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16시간 이상을 잘 버티더라도 그 나머지 시간에 라면, 치킨, 피자 이런 거를 막 먹어대면은 오히려 대사를 망치고 건강을 악화시키는 결과가 나타날 겁니다. 아까 말했듯이 꿀팁 두 번째처럼 양질의 식사를 하시는 걸 꼭 명심해 주세요. 실수 두 번째는 바로 16시간 이상 공복 시간에 저칼로리 식품이나 당이 함유된 영양제를 먹는 겁니다. 간헐적 단식의 목적은 음식 섭취를 아예 끊어서 인슐린 수치를 확 낮추고 지방 분해 등 공복의 이점을 최대한 누리는 것인데요. 근데 이 시간에 저칼로리는 괜찮겠지, 당이 있긴 하지만 영양제니까 괜찮겠지 생각하면서 두 가지 식품을 공복 시간에 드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 혈당을 건들고 인슐린을 높이기 때문에 공복 시간의 이점을 누릴 수가 없게 됩니다. 차라리 소금이랑 물만 먹으면서 배고픔을 좀 가라앉히고 공복의 이점을 최대한 누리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실수 세 번째는 24시간 이상의 단식 이후에 곧바로 식사를 한다는 건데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16시간 정도의 공복을 누리는 건 괜찮지만 오토파지, 즉 자가포식을 위해서 24시간 이상 단식을 유지할 때는 소화 기능의 활성도가 낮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장도 예민해지겠죠. 이때 단식이 끝나자마자 곧바로 음식을 섭취하면 소화가 잘 되지 않으니 직후 식사에는 유의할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또한 24시간 동안 영양소도 어느 정도 고갈된 상태이기 때문에 음식의 질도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24시간, 즉 장기간의 단식 이후에 먹는 식사를 보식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보식을 할 때는 몇 가지 원칙을 지켜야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부드러워서 소화하기가 쉬워야 됩니다.
두 번째는 양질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 포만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식품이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충분한 수분과 나트륨을 포함하고 있어야 되죠. 이 네 가지 조건을 가장 잘 충족하는 게 바로 사골과 도가니탕입니다. 이 두 음식에 소금 간을 충분히 해서 드시면 네 가지 요건도 충족하면서 단식 이후에 에너지를 빠르게 얻어서 다시 활력 넘치는 상태로 돌아올 수 있을 겁니다. 삼계탕, 수육, 미역국도 좋은 선택지가 되겠죠. 근데 분명 공복 시간을 길게 유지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는 분도 계실 거예요. 장기적으로는 점점 공복에 적응해 나가는 게 좋지만 이런 분들을 위한 차선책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단식을 하지 않으면서 단식의 효과를 누리는 방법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키토제닉 식단을 하는 겁니다. 아까 말했듯이 단식은 음식 섭취를 멈춰서 인슐린 수치를 확 낮추고 지방 분해와 오토파지를 활성화시키는 것이라고 했었죠. 여기 가장 좋은 게 음식 섭취를 멈추는 것이긴 하지만 음식을 먹으면서도 비슷한 효과를 누리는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비슷한 효과를 누리는 방법이 바로 키토제닉입니다. 제가 지금 띄워드리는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에 따라서 인슐린을 자극하는 정도가 굉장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인슐린은 혈당을 세포에 흡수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당을 높이는 탄수화물을 먹을 때 가장 많이 분비됩니다. 그 다음은 단백질이 인슐린을 가장 많이 자극하고요. 지방은 거의 자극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프의 내용을 응용해서 탄수화물을 가장 적게 먹고 단백질을 그 다음, 또 지방을 가장 많이 먹으면 인슐린을 최대한 적게 자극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게 바로 단식을 하지 않으면서 단식의 효과를 누리는 키토제닉 다이어트인 것입니다. 그러면 추후에 공복 시간에 적응해서 단식과 키토제닉을 병행한다면 16시간의 공복 시간뿐 아니라 나머지 8시간에도 단식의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24시간 내내 가장 큰 효과를 누릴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키토제닉 하는 분들은 간헐적 단식을 병행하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간헐적 단식의 원리와 효과, 그리고 주의할 점, 간헐적 단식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식단인 키토제닉에 대해서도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라면 위 두 가지를 병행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기 때문에 꼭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